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도 삼성전자 종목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삼성전자가 주가가 계속 아래로 빠지고 있는데, 일단은 계속 빠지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제가 봤을 때는 딱 두 가지예요. 두 가지. 이제 첫 번째는 수급에 관련된 문제, 그리고 두 번째는 말 그대로 재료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일단 이 수급에 관련된 문제는 철저하게 외국인 수급 이탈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재료에 관련된 부분은 역시나 HBM에 관련된 공급의 문제가 있고요. 자, 이거에 관련된 내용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일단 삼성전자를 똑같이 이제 이게 반도체 종목이잖아요. 국내 대표적인 반도체. 그러면 삼성전자랑 비교가 되는 게 뭐가 있죠? SK 하이닉스가 있어요. 일단은 이 두 가지의 종목만 딱 비교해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드나요? 삼성전자는 계속 하락 추세를 그리고 있죠. 추세 자체가 완전한 역배열이에요. 역배열. 일단은 뭐 5일선으로도 밑으로 있고 21선으로도 밑으로 있어요. 근데 이제 반면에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주가 흐름이 얘는 어떻죠? 주가가 어쨌든 간에 5일선 위에 있고 21선 위에 있어요. 얘는 누가 봐도 전체적인 흐름이 뭐예요? 상승 추세예요. 상승 추세. 주가가 중간에 하락이 나오긴 했지만 일단 하락이 나오고 반등 나오고 하락이 나오고 다시 반등이 나오고 어쨌든 간에 바닥을 다지면서 상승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추세 자체가 이미 하이닉스는 상승으로 기울였습니다. 그러면 이 하이닉스가 이렇게 상승으로 기울였을 때 우리 수급을 한번 볼까요? 투자자 매매 동향 딱 들어가 보면 봐봐요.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이제 외국인이 계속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와요. 중간중간에 140만 주, 100만 주, 270만 주, 뭐 220만 주, 110만 주 이런 식으로. 반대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떤 상황이죠? 삼성전자 외국인 매수세가 한 번은 안 들어와요. 그렇죠? 보면은 마이너스인 것도 거의 뭐 어마어마하죠. 보면은 마이너스 800만 주, 마이너스 1억 3천만 주, 1억 4천만 주, 뭐 지금도 마이너스 150만 주. 어쨌든 간에 이 외국인이 매수세가 하나도 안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일단은 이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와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슨 뭐 기관 수급이 좋다, 개인 수급이 좋다, 삼성전자는 그거 필요 없어요. 그냥 일단 외국인 수급이 들어와야 됩니다. 그때가 어느 정도 추세 전환을 하는 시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수급은 철저하게 외국인만 일단 보면 됩니다. 일단 이러한 부분들이 증명이 되는 게 이 주가가 여기 보면은 뭐 대략적으로 여기 이제 7월 11일 이때 고점을 찍고 계속 빠지고 있잖아요. 그죠? 7월 11일부터. 그러면 이 누적 순매수로 7월 11일 한번 눌러보면 일단 이런 부분들을 볼 수가 있어요. 여기 말 플러스 230만 주. 7월 11일 고점을 찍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외국인이 누적 순매수가 매수세였어요. 근데 이게 갑자기 마이너스로 바뀝니다.
중간에 한번 플러스로 바뀌죠. 7월 16, 7월 17일. 그쵸? 날짜를 보면은 7월 16 보면은 16, 17 이때는 뭐예요? 똑같이 위로 주가가 잠깐 눌렸다가 위로 튈 때예요. 이때도 잠깐 외국인 수급이 잠깐 매수세로 전환이 됐을 때만 이제 반등이 나온 거죠. 그 뒤로는 주가가 어떻게 되나요? 계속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마이너스로 계속 누적이 돼요. 그죠? 8월 2일부터 8월 5일, 8월 5일이 코스피나 코스닥이 사이드카 서킷 걸린 날이잖아요. 근데 거의 뭐 마이너스 740만 주에서 마이너스 2,400만 주로 확 늘어나요. 이때 주가가 어땠나요? 8월 2일부터 8월 5일 주가가 이렇게 급락이 나왔어요. 삼성전자도 마이너스 10% 정도. 이때 이 급락이 나왔을 때의 주체가 역시나 외국인이었습니다. 거의 뭐 마이너스 740만 주에서 2억 4천만 주까지 늘었으니까. 근데 이러한 지금 외국인 매도세가 보면은 전혀 현재 줄어들 생각을 안 해요. 여기 마이너스 뭐 8,800만 주, 마이너스 1억 주, 1억 1천만 주, 1억 2천만 주, 1억 3천만 주, 1억 4천만 주, 1억 5천만 주, 지금 1억 8천만 주까지. 제가 얼마 전까지 영상을 찍었을 때만 하더라도 마이너스 1억 7천만 주였죠. 그 전에 또 마이너스 8,800만 주였고. 근데 여전히 지금 이 마이너스에 관련된 누적률이 줄지를 않고 있어요. 줄지를. 우리가 지금 뭐 마이너스 뭐 1억 8천만 주에서 뭐 갑자기 이게 플러스로 전환되기는 어려워요. 플러스로 전환이 될 때쯤에는 이미 삼성전자의 주가는 굉장한 반등, 굉장한 우상향이 나왔을 때쯤이에요. 이 물량들이 완전히 매수세로 바뀌었을 때쯤엔. 근데 우리가 생각해봐야 될 게, 그러면 1억 8천만 주에서 최소 이 부분이 마이너스가 확연하게 줄어드는 그러한 매수세가 들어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일단 누적된 걸 떠나서 그냥 단순하게라도 여기 투자자별 매매 동향 여기서 많이라도 이게 플러스가 돼야 돼요. 근데 오늘도 이게 아침 9시 52분 기준이거든요. 근데 여전히 마이너스 60만 주예요. 여전히 오늘도 삼성전자 이 외국인은 가파르게 매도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7월 11일부터 10월 10일까지 삼성전자에 관련된 외국인 누적 순매도세를 보여줬는데, 그러면 반대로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SK 하이닉스가 이런 거예요. 보면은 얘 역시도 마이너스 거의 뭐 어마어마하게 찍혀 있죠. 근데 이러한 부분들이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마이너스 17, 15, 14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얘 역시도 누적 순매도가 완전히 플러스로 바뀌지는 않았지만 정확하게 뭐죠? 마이너스에 관련된 누적 순매도가 확연하게 줄어들고 있는 게 보이는 거죠. 삼성전자 역시도 일단 이 흐름이 나오는 게 먼저입니다.
일단 뭐 외국인 수급에 관련된 내용은 아시겠죠? 그러면 우리가 또 생각을 해야 되는 게, 그러면 지금 외국인들이 담고 있는 그러한 이제 매수세가 들어가는 그러한 종목이 뭔지도 찾아야 되는데, 일단 외국인이 최근에 2차전지 관련주를 조금 약간 쓸어 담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 포착이 됐거든요. 예를 들어서 LG 에너지 솔루션 잠깐 보여드리면, LG 에너지 솔루션은 지금 어떻죠? 바닥을 찍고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이게 완전히 상승 추세 탔어요. 지금 일봉상으로 보나 주봉상으로 보나 월봉상으로 보나 이거 완전히 상승 추세 탔어요. 종목을 보면은 지금 이 종목 역시도 외국인 매수세가 계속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계속 외국인 플러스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 누적으로 보더라도 똑같이 삼성전자 하이닉스 보더라도 이 외국인 매수세가 분명히 밑으로 가면 누적이 마이너스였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 부분이 점점 8월 22일을 기점으로 플러스로 바뀌었어요. 그래갖고 플러스 6만 6천 주, 17만 주, 31만 주, 40만 주 이런 식으로 8월 22일 주가 한번 찍어볼까요? 8월 22일 딱 보이면 여기 8월 21일, 22일 딱 이때쯤 올라가기 시작하잖아요. 이때 올라간 이유가 결과적으로 지금 딱 봤을 때 제가 보여드렸던 외국인 매수세예요. 외국인 매수세. 외국인 매수세가 이렇게 누적으로 쌓이고 있으니까 점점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얘가 지금은 68만 주 누적이지만 이 부분이 100만 주가 넘어갈 거고 300만 주가 넘어갈 거고 500만 주가 넘어갈 거고 800만 주가 넘어갈 거예요. 그러면 주가는 이미 꼭대기 정도에 있을 거예요. 지금 얘 역시도 주가가 지금 이렇게 상승 추세를 그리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 21선이랑 이 61선이랑 121선이랑 이격도가 조금 벌어졌잖아요. 이 이격도를 분명히 또 좁히면서 갈 거예요. 이런 식으로 누르면서 갈 거라는 거, 누르면서. 그럼 이러한 상황에도 또 눌렀을 때 뭐야? 눌렀을 때 어느 정도 눌림목 매수를 LG에너지 솔루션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왜? 일봉상, 주봉상, 월봉상 완전히 상승 추세 탔으니까. 그쵸? 이 주봉상으로만 보더라도 얘가 다음 전고점, 다음 저항 매물대 딱 봐도 여기에 50만 원대. 이거 이변이 없는 한 제가 봐도 터치해요. 그러면 이러한 구간에서 한 번에 돌파는 안 할 거거든요. 이러한 구간이 저항 매물대가 강할 거니까. 그러면 분명히 이렇게 맞고 빠지면서 이렇게 한번 눌리면서 매물 소화하는 과정이 나올 거라는 말이에요. 그럴 때가 또 어떻게 보면 이제 매수 기회가 되겠죠. 아니면 이 구간 터치되기 전에라도 이렇게 눌림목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그 눌림목 매수했다가 이런 구간을 단기 목표가로 잡고 매도 때렸다가 다시 눌렸을 때 매수했다가 지지라인 올라가면 이 구간 돌파될 거니까 그때 또 목표가 또 이러한 부분들 57만 원 노렸다가 또 여기 맞고 빠지면서 이러한 구간 지지라인으로 잡고 또 지지라인 올라가면 또 여기 62만 원 노렸다가 이런 식으로 LG 에너지 솔루션 접근해 볼 수가 있겠죠. 마찬가지로 코스피 종목은 제가 LG 에너지 솔루션을 말씀드렸지만 코스닥 종목은 또 엔캠 이런 종목도 사실 코스피는 뭐 LG 에너지, 코스닥 엔캠, 엔캠도 지금 이 박스권에서 지금 등락이 오가고 있거든요. 얘 역시도 지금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면은 외국인 매수세가 간간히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얘도.
그죠? 근데 얘 역시도 본격적인 상승은 아직 안 나왔죠. 박스권에서 등락이 나가고 있죠. 그 얘 역시도 딱 보면은 엔켐이라는 종목, 얘 역시도 보면은 이 외국인 매수세가 지금 플러스 23,000주 누적이었는데 슬슬 이렇게 30만 주대까지 올라왔어요. 얘도 40, 50, 70, 80, 90, 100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외국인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들어오면 얘 역시도 우상향 돼서 여기 30만 원대 찍는 순간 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외국인 매수세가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예시를 잠깐 보여드렸고요. 혹시라도 이렇게 이제 외국인 매수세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들어오기 시작해서 상승 추세를 탈 만한 종목, 그런 종목들은 원하시면 제가 어느 정도 이제 뭐 종목명이나 이제 뭐 매수가나 매도가나 그 종목을 왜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런 이제 브리핑 관련된 부분들, 그거는 제가 문자로 드릴 거예요. 혹시 필요하시면 010-3212-5248 쪽으로 말 그대로 이제 뭐 외국인이라고 보내주셔서 그러한 이제 매매 수급이 조금 상위권에 있는 종목들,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추세가 전환되려는 종목들, 이제 그런 부분들 사인 받으시고요. 이러한 종목들은 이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진행이 되니까 이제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여기 010-321-5248로 무료로 진행되니까 이제 구독자 문자 인증 주셔서 이러한 대응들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이제 삼성 같은 경우도 이제 저점이 찍히는 순간은 정해져 있어요. 일단은 외국인 수급이 들어와야 돼요. 이러한 부분들도 이제 수급이 어느 정도 이제 상승으로 어느 정도 이제 매수로 포착되는 흐름 보이면 이제 그때부터 제가 어느 정도 삼성전자에 관련된 브리핑을 조금 긍정적으로 풀 거고, 상황에 따라서 매수 사인 역시도 나갈 거예요. 그게 신규 매수든 추가 매수든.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에 관련된 이제 내용들도 010-321-5248로 삼성이라고 보내주셔서 꼭 대응들 받으시기 바랍니다. LG나 이제 엔켐 이것도 마찬가지고. 자, 일단 이제 수급에 관련해서 얘기를 했는데 아까 제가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하나가 이제 수급, 하나는 뭘까요? 이거예요. 이거 내용 잠깐 한번 읽어볼까요? 이게 이제 오늘자 나온 뉴스거든요. 자, 보면은 어떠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까? 잠정 실적 발표한 거는 여러분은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시장 예상치보다는 어쨌든 간에 이제 기대감이 낮춰진 거 알고 있을 거고, 증권사나 시장에서 예상했던 영업이익은 14조 이 부분을 10조로 낮췄음에도 불구하고 10조 달성 못하고 거의 이제 9조대로 마무리됐죠. 자, 일단 이제 잠정 실적을 발표했는데 문제는 이거예요. 문제. HBM에 관련된 경우 고객사의 사업화 지연. 그죠? 아까 제가 하이닉스랑 삼성전자 비교를 했는데 다른 부분이 명확하게 있잖아요. 명확하게 어떤 부분이 있죠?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이 HBM에 관련해서 이미 공급을 하고 있는 회사이고, 삼성은 아직 공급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회사예요. 그게 주가 흐름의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HBM에 관련된 이 공급에 관련된 내용이 조금 긍정적으로 나오거나 이 공급에 관련된 내용이 조금 임박을 했거나 이러한 이슈가 떠야 됩니다. 그때까지는 어쩔 수 없이 기다려야 돼요. 지금 이거 내용이 있잖아요. HBM에 관련해서 주요 고객사의 사업화가 지연이 되고 있다. 결과적으로 연내 공급한다는 계약을 공식화한 바가 있죠. 그럼 뭐야?
연내 공급이 진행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여기서 딱 봐도 지금 뭐라고 나오고 있습니까? HBM 시장을 선점하고 있는 하이닉스의 경우 3분기 역대 분기 최대 영업이익이 예상이 된다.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아마 실적 발표가 10월 말 정도에 아마 잠정 실적 발표가 나올 거예요. 지금 주가가 박스권에서 등락이 그리고 있죠. 근데 얘가 10월 말에 잠정 실적 발표가 나오기 전에 주가가 우상향돼. 그죠? 그럼 뭐예요? 잠정 실적 발표가 나왔을 때 약간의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계속 박스권 등락을 구려 10월 말 잠정 실적 발표 나올 때까지, 그럼 뭐예요? 실적 발표가 나오면서 박스권 상단 뚫고 본격적인 상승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런 식의 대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종목이라는 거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그러한 내용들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HBM 공급에 관련해서도 어느 정도 정말 매수할 때가 되면 그러한 내용들은 제가 다 브리핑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브리핑 제가 뭐 텔레그램으로도 진행을 하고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단체 문자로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단체 문자를 먼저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텔레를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영상을 찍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우리가 장중에 조금 빠르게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010-3212에 이제 5248 이쪽으로 삼성이라고 보내주셔서 그러한 내용들 꼭 받으세요. 자, 일단 삼성전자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추세 자체가 지금은 급할 추세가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일단 우리가 단기 추세라고 불리는 5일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정말 중요하게 봐야 되는 생명선, 세력선이라고도 불리죠. 21선, 이러한 부분들이 5일선이 제가 지금 초록 색깔로 표시를 해놨거든요. 계속 이렇게 밑으로 <clears throat> 빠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5일선 자체가 하락이 멈추고 횡보가 돼야 됩니다. 그렇죠? 횡보가 되면 그러면 매수하면 되나요? 안 돼요. 왜 그러냐면 21선까지도 안착이 돼야 돼요. 급할 필요 없어요. 왜? 여기서도 5일선 안착이 됐지만 결과적으로 21선이 계속 하락 추세를 그리니까 어떻게 해요? 돌파되는 척 했지만 다시 내려오잖아요. 그리고 이게 뭐야? 21선 저항 맞고 떨어지잖아요. 여기도 21선 저항 맞고 떨어진 거고 5일선 안착이 되지만 애초에 얘는 이렇게 추세가 이탈될 때 5일선과 21선을 같이 이탈되면서 빠지기 시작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5일선과 21선이 같이 안착이 돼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조금 더 기다려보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어느 정도 추세가 전환되는 신호가 보이면 이렇게 빨간 색깔 위로 이렇게 화살표 모양이 수식이 뜹니다. 요거는 제가 따로 설정해 놓은 거예요. 반대로 어느 정도 추세가 이탈될 때는 이렇게 위에서 찍어 내려 누르는 이렇게 파란색 아래로 내려꽂는 화살표가 떠요. 이렇게 매수 신호는 위로 상승 빨간색이 뜨고, 그쵸? 상승 빨간색이 뜨고 상승, 파란색이 뜨고 하락, 파란색이 뜨고 하락. 아직 이 상승에 관련된 부분들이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이러한 것도 조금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좋아요. 이러한 부분들도 제가 다 수직을 걸어놨으니까 뜨는 순간 제가 바로 알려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 삼성전자 조금 힘들 수는 있어요. 하지만 지금 뭐 매도는 의미가 없는 구간이죠. 이미 뭐 빠질 만큼 다 빠진 상태고 실적에 관련된 부분도 이미 다 결과는 나왔고 어쨌든 간에 이제 불확실성은 해소가 됐어요. 근데 지금 상승 추세가 전환되고 있지 않는 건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이 두 가지, 하나는 HBM에 관련된 부분, 하나는 외국인 수급. 일단 이 둘 중에 하나라도 진행이 돼야 됩니다. 근데 어차피 둘 중에 같이 진행될 거예요. HBM 공급이 어느 정도 조금 이제 뭐 상승 추세 탈 만한 그러한 이제 흐름을 보인다면 그때부터 아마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겠죠. 얘네들도 사실 이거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이슈가 안 나오더라도 외국인들이 매수세 수급세 들어온다? 그럼 뭐야? 이게 조만간 이슈가 날 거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꼭 명심하시고 이러한 내용들부터 시작해서 삼성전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말 그대로 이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브리핑을 받으면서 멘탈 관리를 해야 될 거고, 그리고 이 이제 뭐 삼성전자에 관련해서 뭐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를 낮추거나 신규 매수를 원하는 분들은 말 그대로 이 저점 매수를 다 노리고 있을 건데, 이러한 부분들 다 이제 단체 문자로 그리고 텔레그램으로 브리핑이나 사인도 나가니까 그런 부분들 010-3212-5248 이쪽으로 삼성이라고 문자 주셔서 꼭 내용들 받아가세요. 자, 그리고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항상 이제 매집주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죠? 일단은 제가 이제 최근에 이제 미국 대선주에 관련된 종목을 이제 매집을 시작을 했고, 제약 바이오에 관련된 종목을 또 매집을 시작을 했습니다. 종목이 오픈됐는데 아직 팔지 않은 것들도 있죠. 뭐 펩트론이라던가 블루엠텍이라던가 알테오젠이라던가 이러한 종목들은 다 실제로 제가 영상에서 찍어 드리는 것들도 있고, 영상에서 찍지 않고 히든 종목으로 진행을 하는 것들도 있어요. 펩트론 같은 경우도 제가 얘기했던 부분이 뭐라고 얘기했죠? 이거 권리락 이후에 매도 여부를 결정한다. 권리락 이전에 저점 매수를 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했던 게 이제 9월 9일 날 41,600원에 매수가 들어갔는데, 실제로 이제 계속 매수를 하라는 얘기는 제가 이렇게 8월 21일부터 얘기를 했습니다. 그쵸? 이 내용이 진짜라는 거 한번 들어보세요. 급등이 나왔던 자리, 그 급등이 나오면서 돈이 들어온 구간에 어디? 시가 부근의 자리예요 또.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뭐야? 이런 자리에서 추세전환 시도가 나온다? 그럼 뭐야 이거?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때려야 되는 자리라는 거예요. 그죠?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실질적인 사인은 이제 이런 구간에 나갔는데, 이 내용은 펩트론뿐만이 아니라 뭐 블루엠텍, 그죠? 여기 위에 뭐 대원전선, 그리고 그 위에 대한전선 다 마찬가지예요. 그죠? 그리고 이거를 매수뿐만이 아니라 제가 매도까지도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대한전선 같은 경우도 사실상 1월 11일 날 9,010원에 나가고 거의 수익률이 얼마에 나갔죠? 19,000원. 그쵸? 거의 뭐 더블 넘게 수익을 봤어요. 이러한 내용들도 여기 똑같이 영상 인증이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 얘기하죠. 2월 2월 5일 날 여기 1월 11일 날 찍은 영상인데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근데 어차피 지금 이 영상 보면은 구매 안 했을 거야. 그쵸? 이전에 제 영상 봤어도 어떻게 일단 기다렸을 거죠. 지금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해야 돼. 얘기를 하죠. 자, 실제적으로 대한전선 역시도 주가 급등이 어떻게 갔나요? 1월 11일이면 1월달이 여기입니다. 여기. 그쵸? 주가가 이렇게 미친듯이 급등을 했어요. 이 파동이. 마찬가지로 펩트론 역시도 결과적으로 제가 찍어드렸던 영상 요런 구간이었잖아요. 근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죠? 딱 권리량 나오면서 정말 급등 파동이 나왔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다 매수와 매도에 관련된 가격 전략을 잡아드리고 실제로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매도 같은 경우도 제가 고점 매도 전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에브리봇 같은 경우도 1월 15일 날 13,740원에 매수를 해서 2월 23일 날 47,000원에 매도를 하죠. 에브리봇 역시도 여기서 제가 얘기하는 게 2월 20일 날, 2월 22일 뭐라고 얘기합니까? 신고가는 지금이 아니다. 내일이다. 장 끝나고 영상 찍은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5시 12분에 찍은 영상이에요. HTS상 이미 주가가 종료되고 찍은 영상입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단기적으로 내가 보는 사람이야. 그럼 이런 자리는 어떤 자리죠? 매도 자리야. 매도 자리. 얘기를 하죠. 에브리봇이 실질적으로 제가 매도 사인이 나간 뒤에 어떻게 되는지 아시나요? 보시면 2월 22일 다음날 제가 매도하라고 얘기를 하죠. 그쵸? 딱 보면은 2월 22일이 언제다? 이날입니다. 다음날 매도하라고 얘기합니다. 다음날 주가 신고가를 찍어요. 이날 다 매도를 했겠죠. 그 다음날 어떻게 되나요? 하한가를 가요. 이런 식으로 매수만큼이나 중요한 게 매도예요. 자, 근데 우리가 매수나 매도를 장중에 하나요? 아니면 장 끝나고 하나요? 대부분 장중에 하죠. 근데 이 영상이라는 게 장중에 하기에는 한계가 있어요. 영상을 촬영을 다 끝나고 편집이 끝나고 썸네일을 만들고 제목을 만들고 업로드도 하다 보면은 장이 장중 실시간이 아니라 몇 시간 뒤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상승이든 하락이든 이미 파동이 다 나온 뒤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을 구독자분들이 조금 더 빠르게 이 매수와 매도에 관련된 가격 전략을 받을 수 있게 제가 이렇게 단체 문자로 혹은 텔레그램으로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러한 매집주를 정말 꼼꼼하게 매수와 매도 사인을 아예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서 이러한 수익률을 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3212-5248 이쪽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러한 매집주들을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새로운 구독자를 유입시키기 위해서, 기존 구독자를 관리하기 위해서, 저의 목적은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진행이 돼요. 조금 더 구독자를 빠르게 모아서 10만 채널까지 빠르게 달성하고자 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그 부분들을 우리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수익을 같이 공유하면서 드릴 예정이니까 010-3212-5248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서 이러한 내용들 전부 다 이렇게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뭐 이게 이제 23년, 24년도 제가 이제 수익을 냈던 내역이고, 그리고 여전히 이러한 매집주는 10월에도 11월에도 12월에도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은 제가 매집주를 많이 나가지 않아요. 9월달 같은 경우는 두 종목 나갔고 10월달 같은 경우도 현재 두 종목을 보유 중에 있습니다. 8월달에는 증시가 미친듯이 급락했던 시기라 한 종목이 나갔고요. 이런 식으로 말 그대로 내가 무작위적으로 이미 사라는 거 다 샀는데 계속 매수 문자 나가라는 그러한 것들을 진행을 하지 않아요. 어느 정도 기존에 나갔던 종목들이 매도 처리가 되면 그 다음에 매수 종목이 나갑니다. 그리고 그러한 종목들도 최소 수익률을 30에서 50%, 많게는 제가 뭐 100%에서 300%, 400%까지도 보고 있어요. 이제가 23년도에 나갔던 종목들 같은 경우도 역시나 수익률이 딱 하나의 종목만 손실이 나고 나머지 전부 다 올 수익을 냈습니다. 24년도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손절한 종목은 없어요. 24년도에도 이 손절한 종목이 딱 마이너스 12% 손절되고 나머지가 올 수익입니다. 그렇죠? 이 수익이 날 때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기본적으로 제가 어느 정도 다 텔레그램에서 브리핑 역시도 자세히 드려요. 예를 들어서 STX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거의 400% 넘게 수익을 났는데 이러한 종목도 제가 6월 16일 날 나간 종목이거든요. 근데 6월 16일 같은 경우도 한번 보세요. 6월 15일 날 이렇게 상세 브리핑을 먼저 나갑니다. 보이시죠? STX 상세 브리핑. 오늘은 제2의 이수화학, 이수 스페셜 케미칼 될 수 있는 종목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뭐 일정 매매다 하면서 이 상세 브리핑 내용이 굉장히 길죠. 굉장히 길죠. 이런 식으로 상세 브리핑, 종목에 관련해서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상세 브리핑이 나가고 다음날 6월 16일 날, 그쵸? 이런 식으로 STX 이렇게 아예 매수가와 비중이 나갑니다. 그 전에 상세 브리핑을 나갔기 때문에 추천 사유 역시는 이렇게 간단하게 나가죠. 이러한 상세 브리핑을 제가 텔레그램뿐만이 아니라 제가 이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매집주, 저 천이서를 구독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리고 어차피 무료로 진행이 되는 거 정말 이렇게 종목이 가는지 안 가는지 확인이라도 꼭 해보시길 바래요. 010-3212-5248 이쪽으로 우리 매집이라고 보내주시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제약바이오 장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장세를 계속 가져갈 예정이에요. 언제? 금리가 지금 꼭대기에서부터 인하로 가는 스탠스잖아요. 그러면 금리 인하 막바지까지 오고 금리 인하에서 다시 금리 인상에 관련된 스탠스를 논의할 때 그때가 제약바이오가 끝물이에요. 그때까지는 제약바이오가 여전히 시장 강세로 돌아가면서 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장세 여전히 제가 매매를 진행을 할 거고, 그리고 어쨌든 간에 11월까지는 결과적으로 미국 대선이에요. 미국 대선이 트럼프가 되느냐 해리스가 되느냐에 따라서 시장의 주도자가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해서는 고집을 하지 않고 유연하게 이 지지율들을 보면서 누가 어디 쪽이 어느 당이 정책이 당이 진행될 건지를 보면서 제가 유동적으로 빠르게 매수 매도 가져가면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거고, 미국 대선이 끝나면 그 다음은 우리는 한국 대선을 준비를 해야 돼요. 내년 총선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란 말입니다. 그렇죠? 미국 대선이 끝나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한국 대선이 예정되어 있어요. 그거에 관련된 주가 흐름은 내년 초부터 움직이기 시작할 겁니다. 거기에 관련해서도 미리 플랜을 제가 다 짜놓고 있어요. 농사를 그냥 혼자 지으시지 마시고 저 천이서와 함께 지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최고의 수익률을 안겨드릴 거예요. 010-3212-5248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단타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이렇게 그냥 장전에 8시 56분, 59분, 52분, 58분 이런 식으로 장전에 제가 이렇게 종목들을 어느 정도 픽을 하나 드립니다. 손절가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2%를 잡아요. 그리고 매도하는 시기는 9시부터 10시, 10시가 이후로 지나가지 않게 10시 이전에 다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뭐 여기 동방이라는 종목, 그죠? 그리고 여기 예를 들어서 뭐 플레토, 여기 뭐 HLB 생명과학, 여기 뭐 코리아 FT 이러한 종목들 마찬가지로 종목이 다 실제로 나갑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여기 뭐 이제 동방이라고 제가 검색을 해볼게요. 그렇죠? 동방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여기 1월 15일 날, 1월 15일 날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기 동방 시장가 똑같죠. 8시 56분 9시 이전에 매수가를 걸어놓죠. 그리고 동방 3천에 매도 걸었습니다. 9시 4분에 얘기하죠. 실질적으로 10시 이전에 체결이 되죠. 이런 식으로 단타가 계속 진행이 돼요. 그렇죠? 여기 뭐 베셀이라는 종목도 보이는데 베셀까지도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베셀 이라는 내용 검색을 해보면 여기 또 똑같이 나오죠. 똑같이 베셀 8시 56분에 시장가 주문 걸어놓고 9시 4분에 베셀 매도 가격 걸어놓고 9시 5분에 베셀 체결이 되고 15% 수익을 얻고, 그렇죠? 이러한 부분들도 계속 단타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러한 부분들 역시도 원하시는 분들은 단타를 드립니다. 혹시라도 단타를 원하시는 분들은 010-3212-5248 이쪽으로 단타라고 보내주시고, 매집주와 단타 두 가지를 다 원한다 그러면 매집, 단타를 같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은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진행하고 있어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진행이 되는 거고, 제 채널의 목표는 말 그대로 구독자가 10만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때까지는 계속 어느 정도 무료로 진행이 되니까 010-321-5248로 매집 혹은 단타라고 보내주셔서 이 매집주와 단타 종목 꼭 받으시고, 제가 종목별 대응도 따로따로 다 해드리는 거 아시죠? 그 종목별 대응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에 관련된 대응들, 최고의 매도 대응, 그쵸? 마찬가지로 플러스로 새로운 종목들 이제는 혼자 하지 마시고 저 천이서와 함께 하세요. 010-3212-5248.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잠시 멈추시고 이쪽으로 단타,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서 이 종목들 빠르게 다 받아가면서 수익률 극대화시키기 바랍니다.